제삼백오십일 회 전라북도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도정 및 교육 학예행정에 관한 일괄 질문과 각종 의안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전라북도의회는 지난 십이일 제삼백오십일 회 임시회 일 차 본회의를 열고 지엠 군산공장 폐쇄 철회 및 정상화를 위한 정부의 강력 대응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지엠 본사와 한국지엠은 군산공장 폐쇄 결정을 철회하고 생산라인 정상 가동을 위한 신차 물량 배정, 전기차 부품 생산라인으로 전환, 회계 투명성 검증 등으로 우리 국민의 신뢰할 수 있는 조치를 즉각 내놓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튿날 열린 이 차 본회의에서는 양용모, 양용호, 이도영 의원 등이 소방점검과 해양수산정책, 미세먼지 대책 등에 관한 일괄 질문에 나섰습니다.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를 찾게 하고 주거 문제를 해소해 주는 것이야말로 개인의 삶에 새로운 희망을 주고 동네를 살리고 지역을 발전시키는 일입니다.
이번 임시회는 이십삼 일까지 진행되며 각 상임위는 아이 돌봄 지원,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 촉진 등 의안 심사와 함께 군산 월명초등학교에서 현지 의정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